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동물전대 쥬오우쟈의 DX 쥬오우 체인저입니다. 저번에 제가 음성 없이 올렸던 영상 중에 쥬오우 더 라이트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그거는 신전사인 쥬오우 더 월드의 변신기이고, 이 제품은 레귤러 멤버인 쥬오우 이글, 샤크, 라이온, 엘레펀트, 타이거의 변신기입니다. 박스 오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미니 피규어와 함께 변신기가 단촐하게 들어있습니다. 쥬오우 더 라이트에는 쥬오우 더 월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었는데 여기는 레귤러 5인의 피규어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추후에 발매된 DX 쥬오우 체인저 파이널에는 쥬오우 버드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레귤러 멤버 5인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리더인 쥬오우 이글, 쥬오우 샤크, 쥬오우 라이온, 쥬오우 엘레펀트, 쥬오우 타이거, 이렇게 5인 피규어와 변신기인 쥬오우 체인저까지 모두 이런 구성으로 들어있습니다. 변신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전화기 표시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LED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불빛이 번쩍번쩍하죠. 극중에서 본 모습이랑 비슷합니다. 하단에는 건전지 들어가는 부분과 스피커, 그리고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 경첩이 있죠. 경첩을 이렇게 해서 탁 열면 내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버튼들, 큐브 버튼, 변신 버튼, 로봇 합체 버튼, 이렇게 숫자 기늘도 있고, 전화기라고 생각하기엔 0번이 없네요. 우리나라 핸드폰 번호로는 전화를 걸 수가 없습니다. 010이 안 되니까. 그리고 열었을 때 뒷모습, 옆모습, 그리고 이 큐브 윗부분을 이렇게 돌려주면 전화기 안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먼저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버튼에 ON! 이렇게 약간 정글 느낌의 음악이 나오네요. 방금 들으셨나요? 열었을 때의 소리? 그리고 닫을 때도 이런 소리가 나죠. 그리고 하나씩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왼쪽부터 시작을 할게요. 큐브들을 부르는 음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 제품은 1번 큐브인 큐브 이글부터 6번 큐브인 큐브 고릴라까지 소환할 수 있는 큐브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제 왼손에 비쳤는데 해당되는 색상이 이 LED에서 나오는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브 이글의 빨간색, 큐브 샤크의 파란색이 나오죠. 다른 큐브들도 이렇게 해당되는 컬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변신 음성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변신음까지 들어봤는데요. 7, 8, 9는 지금 계속 사용을 안 했는데 그 이유는 쥬오우 더 라이트가 쥬오우 더 월드의 변신기이기 때문에 7, 8, 9번 큐브는 쥬오우 더 월드의 큐브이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큐브 7번이 되는지. 큐브 크로코다일을 따로 부르진 않네요. 그냥 쥬오우 큐브라고만 하고, 그리고 변신음에서 따로 크로코다일에 관련된 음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것으로 다른 버튼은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게 밝혀졌고요. 합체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쥬오우쟈는 독특하게 여러 조합으로 합체를 할 수 있었던 메카이기 때문에 한번 기본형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가장 기본형 쥬오킹의 음성이었습니다. 이번엔 쥬오 와일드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쥬오킹과 쥬오 와일드의 음성을 한번 들어봤고, 이 둘은 서로 교차해서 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음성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도 쥬오킹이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엔 이제 쥬오 와일드를 다른 조합으로.
ライオンゴリラ。
네, 이렇게 다른 조합으로 쥬오 와일드를 완성을 했고, 이번에는 와일드 쥬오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ライオンエレファンタイガーゴリラキリンモグラ。ワイルドジュオキング。
제가 번호는 1번에서부터 6번까지만 눌렀는데 기린과 모구라의 음성도 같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말도 안 되는 조합으로 한번 합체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떤 음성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실게요. 뭔가 합체가 제대로 안 되는 소리 같은 게 들리네요. 네, 이것으로 쥬오우 체인저의 모든 기믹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특히 쥬오우 더 라이트나 아니면은 세이저 체인지에 비해 소리가 너무 작아서 아쉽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것을 갖고 있는 다른 친구들도 소리가 작아서 아쉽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겠고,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림호였습니다.